안녕하세요. 미팩티비 남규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락사그래뉼입니다. 락사그래뉼 공구 날짜는 오늘 내일 이틀밖에 없습니다. 원래 공구가 예정되어 있던 제품이 아니고 락사그래뉼 공구 진행 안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업체에다가 바로 전화를 했죠. 락사그래뉼 지금 배송 안 돼도 좋으니까 공구 진행 좀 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해서 갖고 나온 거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설 명절 특별 가격입니다. 여러분들 추석 때 아마 이건 마지막일 겁니다 했던 가격 기억나세요? 열 통에 십사만 구천 원. 락사그래뉼은 내성이 생기지 않거든요. 장의 연동운동을 도와서 변이 스르륵 나오게 만드는 겁니다. 무수 바바로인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보통 먹으면 이 아이를 먹을 땐 변이 나오고 안 먹을 땐 변이 안 나오고, 그래서 오랫동안 먹고 나면은 장이 연동운동을 하지 않아서 먹지 않으면 거의 장이 굳어버리는 거죠. 약을 먹어야지만 변이 나오는, 보통은 그렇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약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성이 절대 생기지 않아요. 이 아이의 주 원료가 알로에 전잎이고 식이섬유 차전자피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내성 생기지 않기 때문에 오랫동안 먹으면 문제가 되지 않나요? 문제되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식약처에서 인정을 한, 나라에서 인정을 한 건강기능식품 꽝 도장을 받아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여느 제품 어느 회사에서 나오는 변비에 도움이 되는 약이랑도 다르고요. 변비 제품으로 나온 식품들이랑 다르기 때문에 락사그래뉼은 정말 집에다가 쟁여놓고 드셔도 됩니다. 처음에 먹을 때는 먹으라 먹으라 해도 안 먹어서 나 혼자만 먹었는데 남편이 아이들이 어느 순간 한 번씩 먹기 시작하면 그냥 한 통을 집에다가 책상 서랍에다가 넣어놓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빨리 떨어지는데 지금 이거 한 통 원래 소비자가 사만 팔천 원입니다. 쿠팡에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 사만 사천오백 원에 택비 삼천 원이 따로 있거든요. 사만 팔천 원짜리를 사만 칠천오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지금 오늘 내일 이틀밖에 없습니다. 이틀 동안 진행되는 게 한 통 구매하시면 사만 팔천 원짜리가 이십 퍼센트 디씨를 해서 삼만 팔천사백 원이고요. 세 통 구매하시면 십사만 사천 원짜리가 육만 팔천 원입니다. 여섯 통 구매하시면 이십팔만 팔천 원짜리가 십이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추천합니다. 아홉 통 구매하시면 사십팔만 원짜리 십사만 구천 원, 무려 육십구 퍼센트 디씨를 했거든요. 제가 흥분 안 할 수가 없죠. 어쨌든 내성 생기지 않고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누구나 먹어도 됩니다. 아이도 먹어도 되나요? 아이도 먹어도 됩니다. 그만큼 여기에 들어가 있는 전성분은 자연식물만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 아이가 환보다 작은 그래뉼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씹어서 드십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씹어서 드시면 하루 종일 이 사이에 끼어서 고생하시거든요. 씹어서 안 먹어도 변 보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언제 먹어야 될까요? 아침 공복보다는 식사 후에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침 식사 후에 드시는 게 좋은데 나는 아침 밥을 안 먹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공복에 드셔도 됩니다. 언제 어느 때 먹어도 상관없는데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제 기능을 다 하는 것, 아침 식사 후에 삼십 분이 되어도 좋고 십 분이 되어도 좋습니다. 식후에 드시면 좋고요. 드시고 나서는 물을 많이 섭취해 주는 거. 먹으면 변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먹고 안 나온다고 어 이거 안 듣네가 아니라 오늘 안 되면 내일도 드십시오. 모레도 드십시오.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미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시거든요. 드시면은 속도 편안하고 더부룩한 것도 없으시고 가스찬 것도 빠지거든요. 락사그래뉼 굳이 변비가 없으면 안 드셔도 됩니다. 그래도 변비는 없는데 뭐 술을 먹거나 아니면은 좀 많이 과식을 하거나 이랬었을 때 가스 차거나 설사하거나 뭔가가 장 환경이 깨끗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일주일에 하나 정도만 드셔서 변을 많이 한 번씩 빼주는 것도 무지무지 도움이 되거든요. 공구기간이 내일까지밖에 없습니다. 오늘 내일 이틀밖에 없고요. 없는 걸 억지로 억지로 가지고 왔거든요. 여러분들한테 분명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 미팩티비 단독 특별 공구가 이천이십삼 년 설 특별 선물입니다. 이런 가격 없으니까 꼭 구매하십시오. 한 포로 여러분들 하루가 편안해질 수 있으면 굳이 안 먹어야 될 이유가 없겠죠. 내성이 생기지 않습니다. 이 아이는 약이 아닙니다. 식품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많이 먹어도 괜찮으니까 전성분이 알로에 전잎이고요. 백 퍼센트 차전자피 식이섬유입니다. 그래서 먹고 나면, 먹고 나면 물을 많이 먹어주는 게 변을 빨리 볼 수 있게 하고요. 속에 있는 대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할 수 있도록 수분이 도와주는 거거든요. 속에 있는 노폐물이 빠지면 당연히 피부는 맑아질 수밖에 없겠죠. 앞구리, 옆구리, 뒷구리를 없애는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요. 내 속에 있는 노폐물을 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락사그래뉼 잘 챙겨 드시고 맛있는 음식 마음껏 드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설 명절 택배가 싹 다 끝났거든요. 그래서 이십오 일 연휴가 끝난 이십오 일부터 순차 배송입니다. 공구는 내일까지입니다. 꼭 챙겨 놓으십시오. 설 명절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 사랑합니다.